삼촌, 나 오늘 받아쓰기 7점 맞았다? 괜찮아. 받아쓰기 하나도 안 주네. 뭐가 중요하냐고? 100점 맞은 내보다 행복하게 살면 돼. 받아쓰기보다 행복이 더 중요한 거라고. 삼촌은 어른이 돼가지고 그것도 몰라? 방송국은 다닐만해? 뭐 힘든 건 없고? 이 조카 도와주기는 당근이지. 백설공주가 일곱 난장을 타는 게 썸이야. 아닌데? 난장이 진짜 탔는데? 맛있다. 아, 못 끊어, 못 끊어. 삼촌 사주지도 않으면서. 네. 감사합니다.